안녕하세요. 강서구 라대리운전 대표 후리기사 꽃거지 라현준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시월 이십일일 일출이 갑니다. 핸들 포유 영등포 고고. 네, 안녕하세요. 일출이를 쌈뽕하게 완이를 했고요. 이출이를 또 쌈뽕하게 감아 보겠습니다. 영등포 시장으로 갔다가 영등포를 또 가네요. 에이. 야, 타임스퀘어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 이출 갑니다. 복길이 분천동 맞으세요? 안녕하세요. 이출이를 완이를 했고요. 여기는 빨산입니다. 빨산. 아, 벌써 빨산 오면 어떡하냐. 나가기 싫어지는데. 그래도 찬밥, 더운밥, 쉰밥, 개밥, 썩은 잡채밥, 남이 먹다 남은 김치국물 묻은 밥 가릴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나가야 합니다. 첫차 가자. 오십 분 존버하고 삼출 갑니다. 상도동.
어, 나 신발 안 신고 왔다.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예, 다녀오세요.
야, 나 씨.
삼출 완이고요. 여긴 상도동입니다. 상도덕에 어긋나는 개 후라이 코리를 나도 모르게 잡았다가 그냥 바로 콜 취소 때려버렸습니다. 이쪽이야? 카카오 뭐 잠깐 이쪽이기는. 어우 쉣, 사출 갑니다. 삥삥삥삥삥. 아씨, 멀다. 근데 따릉이 반납 대여소를 찾아야 되는데, 대여 반납소를 없으면 개피 보는디. 아따 빡세라 이씨. 저거냐 따릉이? 아, 어쨌든 사출 갑니다. 사출완 이고요. 와, 진짜 따릉이 대여 반납소가 없어서 한참 돌아서 따릉이 세워놓고 다시 돌아가느라 너무 힘들었던 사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콜 잡고 웬만하면 따릉이 타고 이동을 하면 안 돼. 생각보다 반납소가 많지가 않습니다. 개고생 했고요. 오출 감아보자는.
한시구요. 다른 길을 타고 다시 영등포를 가고 있습니다. 이런 젠장. 개카오 콜 없고요. 요지도 없습니다. 있긴 있지. 봉사 정신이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희생할 자세가 되어 있다. 그런 콜밖에 없네요. 젠장. 아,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비가 옵니다. 일출 갑니다. 화성 병점 꿈꾸. 일출 아니고요. 열 시 사십 분입니다. 한 시간 운행. 아, 병점을 가야 되는데 졸라 머네. 여긴 어디냐? 화성 안영동입니다. 아, 예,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역시 우리 라데리에서는 장거리 콜을 잘 줍니다. 와, 시흥시 넘어갑니다. 여기 화성에서 시흥 넘어갑니다. 호호호. 굿자. 굿. 이런 진짜. 안녕하세요. 이출완 시흥 대하역. 어우, 비바람이 거칠구만. 내 인생처럼. 선생님, 여기 시, 시동을 끄나요?
아니 아니.
예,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일단 댁 근처로 주차할게요.
예, 앞에.
예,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아, 지금 킥보드 부딪힐 뻔했네, 제가. 아우, 씨발. 비 오는 날 화성 안영동 갔다가 시흥 대하역, 시흥 대하역에서 사당으로 가는 광역버스 타고 사당에서 신림 와서 <laughs> 신림에서 삼출 갑니다. 신림에서 삼출, 신월동, 복귀 콜. 너무 추워서 콜도 없고 복귀. 여기는 신림. 어우야. 나에게 상처를 주지 마십시오. 나는 아우 더워. 씨. 안녕하세요. 서서울공원 맞으시죠? 예.
하지만 넌 서러워하지마. 우리만의 축복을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 이제 눈물을 거둬.